자, 슬슬 이제 게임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오늘 할 게임은 새로 오픈한 히어로즈 테일즈 이 게임을 할 건데요. 일러스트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볼게요. 일단 서버부터 골라야 되는데 신규 서버 에스 사로 가겠습니다. 내가 신서버를 살려내겠어. 자, 캐릭터를 보면은 성직자,
너라면 끝까지 최선을 다할게.
남캐, 여캐를 이렇게 고를 수 있더라고요.
난 딜러로 태어나 힐러로 길러졌지.
그리고
공격 능력과 생존 능력 모두 놓치지 않겠어.
성기사. 여자 캐릭터도 진짜 이뻐. 마법사. 아니, 마법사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 남캐도 귀여워.
찰나의 순간에 존재하지.
그리고 레인저.
손을 켜고 머리를 날려버려줄게.
그리고 암살자.
하늘과 죽음이 그림자처럼 뒤따를 거야.
암살자 여캐도 너무 이뻐. 자, 이렇게 많은 직업들이 있는 가운데 저는 오늘 뭘 할 거냐면 레인저를 할 거예요. 사실 어느 게임이든 내가 느껴봤지만 궁수를 해야 돼. 이름 강지. 헤어스타일도 여섯 가지가 있는데 섹시한 버전, 귀여운 버전, 귀여운 버전, 청순. 나는 섹시한 이미지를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야, 뭐해! 하나 더 만들어 그냥. 이렇게 된 이상 안 되겠다. 우리 아이디 맞추자. 나는 감자는 못 말려 할게. 머리 스타일 이 색으로 가야겠다. 오! 똑같지? 이걸로 가야겠다. 출발! 이렇게 클릭해서 가도 되고 이렇게 움직여서 갈 수 있더라고요. 한번 가봅시다. 앞으로 갑시다. 어이구, 살 좀 빼야겠어요. 죽어 죽어 죽어. 미나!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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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를 내가 지켜줘야 해. 남룡. 여기 펫도 있네. 펫이 스킬을 쓰거든요. 히엇. 오, 나이스. 이렇게 앞에서 몸빵 해준 친구가 있으면 쉬워요. 레인저는 이게 장점입니다. 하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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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스카이워커, 신성 무기를 내놓아라.
어떻게 할 건데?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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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할 건데? 에이! 구르기! 이게 내 컨트롤이다.
이 악마는 내가 해결. 정의의 이름으로 오늘 널 끝장내겠다.
안 돼. 안 돼! 날 죽이려는 속셈이었던 거야! 구름 위에서 대역에 떨어진 스카이워커. 자, 그러면은 펫을 들어가서 진화를 시킨대. 아, 이렇게 미리 볼 수 있구나. 우와, 개멋있는데? 데이라, 진화시켜줘. 아, 잠깐만, 잠깐만. 이제 레벨이 십오인데 펫이 뭐가 있는지 좀 보고 싶은데? 펫 소환. 아, 오케이.
twenty-three.
레벨 좀 찍어야겠어.
어이, 우리 보스가 너 보재. 빨리 와. 늦으면 널 가만. 미안한데 가서 보스 얼굴이나 잘 봐도. <laughs> 귀엽다. 오, 우편함. 암석거인. 출전시켜. 미안해. 암석거인 더 세 보인다. 뭐야? 이 애벌레들은 죽고 싶은 거야 뭐야? 암석거인 스킬. 와, 뭐야? 나랑 합체됐어. 펫마다 스킬도 엄청 다른가 보다. 뭐야?
악몽의 공포를.
난 이 친구를 죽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미안한데. 괜찮아? 이야. 어, 귀여워! 뭐야? 펫 소환. 아, 요런 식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짠. 와, 뭐야? 바람의 흰둥이. 흰둥이가 더 귀여운 거 더 센데? 창. 명사숭 땅땅? <laughs> 개 귀엽게 생겼네. 와! 이렇게 꾸미기템도 있네. 헐, 귀여워. 나 이 옷 가지고 싶다. 오, 매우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와, 옷 봐봐. 안 되겠다. 편집 좀 하고 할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렉 걸렸어 지금 <laughs> 이것 때문에. 기다려. 감자 렉 걸림. 사실 제가 은근히 가차운이 좋거든요. 아, 물음표 치지 마. 일단 나는 옷을 뽑아보고 싶다. 두구두구! 짜라짜라짜. 오잉? 병아리에요. 옷 나와라! 아, 까비. 옷 나와라! 아씨, 나 운 좋은데? 어? 은하수의 꿈이 나왔는데? 좀만 더 뽑아볼게요. 아, 머리 장식. 아, 저 교복 같은 것도 나오면 좋겠는데. 한 세 번만 더 뽑아본다. 오케이. 만족, 만족. 착용. 와우! 누나! 와, 이것도 귀여워. 아, 나 이런 거 갖고 싶은데, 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탐나는데? 일단 펫 좀 뽑자. 펫 소환. 펫을 세 마리를 낄 수 있는데 질풍 드래곤하고 화염 드래곤이랑 다이아 드래곤이랑 끌고 다니면 서버 일 등 아니냐? 오케이, 간다. 제발. 오, 에스에스알이야. 신목의 수호자, 흰둥이. 아, 이번엔 반대로. 아, 드래곤 나와줘, 제발. 이번엔 방갈? 아이언가드, 둥이. 어? Oh my god! 집행관! 아, 드래곤 왜 안 나와주는 거야? 이번엔 옆으로. 어? <laughs> 귀엽다. 스킬이 뭐야? 어, 약간 힐러 느낌인가봐. 드래곤 짱! 어딨니? 기다려봐. 위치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다시 간다. 아, 아 근데 힐러 나쁘지 않아. 근데 난 드래곤 갖고 싶어. 어, 뭐야? 아, 청란 아닌데 들어. 오! 와, 뭐야? 아, 나 진짜 나 이거 미련을 못 버리겠어. 미치겠네. 나 이 옷을 너무 가지고 싶단 말이야. 어, 제작할 수 있잖아. 나 무조건 이 옷. 오케이. 착용. 차. 약간 이 드레스로 갈까? 아니면 깜찍한 메이드복으로 갈까? 오케이, 드레스로 가자. 오호, 나 너무 있어 보여. 백 경험치 물약을 많이 얻었으니 흰둥이 렙업을 하자. 오케이, 흰둥이 렙업을 해야 된대요. 잘못 눌렀죠? 근데 흰둥이 승급할 수 있어. 오, 귀여워! 어, 펫 두 마리 끼고 다닐 수 있어. 펫을 좀 더 뽑아볼까? 아, 그러니까 쟤네를 하려면 쟤네를 먼저 승급시켜야 되는구나. 잠깐 기다려봐. 원소의 나비 오성이 필요하니까 원소의 나비가 하나 있거든요? 얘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와, 은색 됐어. 일단, 일단 가봅시다, 이제. 스테니스. 대장! 왜 여기 있는 거야? 감자는 머물려. 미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미나한테? 미나 무슨 일 안 생길걸? 왜냐면 미나가 나보다 세댔어. 나 좁힌다 그랬는데 아까 전에? 간다! 도전! 어, 근데 펫 있으니까 든든한데? 까불지 마. 우와, 야, 드래곤이 미쳤는데? 멀리서 그냥 똑똑똑똑 좁혀기? 나이스! 미나의 기운이 느껴져.
이 마물들이 우릴 막으려 해.
너네 이 새끼들 내 펫이 누군지 알아? 보여줘! 나사쭈! 와, 개멋있다. 저 핑크별. 근데 드래곤이 제일 좋다.
대장님,
어, 미나다.
벌레 두 마리나 왔네.
샤랍하고 맞짱 뜨자.
우리여도 상관.
너나 죽어라, 너나. 너나 죽어. 너나 죽어, 그냥.
하, 나만 죽을 순 없지.
미나! 아!
뭐야, 둘이 썸 타는 사이야? 미나, 아. <laughs> 미나는 어쩔 수가 없어. 구해줄 수가 없었다고. 파티 매칭. 감자. 오케이, 들어와. 감자는 브론즈. 야, 너 뭔데 귀엽냐? 야, 우리끼리 가, 그냥. 입장해. 사실 이거 오 인 파티 아니어도 솔큐로도 잡아, 나는. 역시 센 애를 알아보는구만. 우리 드래곤이를.
뭐야 이건?
뭐야? 보스. 궁수의 사기 인점. 어이. 나이스. 자자자, 보물상자를 열어봅시다. 오! 무기다! 아레나? 아, 드디어 올 게 왔다. 일단 아레나 한번 갈게요. 아, 근데 너무 쉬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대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사람이랑? 아, 랩이 낮, 높구나. 아, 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한정 이벤트들이 있어요. 하루마다 이런 달력 같은 것도 있거든요. 다 같이 하는 컨텐츠인 것 같으니까 네, 아이템들이 솔직히 좀 혜자가 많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아레나를 가서 애들을 때려줄 거예요. 어, 너 좀 세다? 와, 이 성광청산 뭐야? 까불지 마, 이씨. 감자 들어와. 안 되겠다. 약해. 다음 네버랜드 들어와. 어, 얘 근데 펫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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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픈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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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나비인가? 어, 나 죽었냐? 와, 뭐야? 아, 잠깐만. 나 감자, 감자는 브론즈한테 지면 좀 아니지, 이건. 아! 아니, 이 스턴 개사기 이거. 죽어, 죽어, 죽어. 내가 너는 이겨, 이씨. 와, 감자는 무서워? 아, 도전권이 부족해서. 나 한 번만 봐준다. 감자를 사랑해가? 결투 요청? 들어와. 이 자식이 미쳐가지고. 아, 아, 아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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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얘. <laughs> 아니, 암살자 너무 사기잖아. 씨. 일 대일 최강 캐릭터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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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무적, 무적, 밀어내기? <laughs> 야, 아까 떴던 애 다시 와봐. 내가 패 쓰는 법을 몰랐어가지고 그래. 다시 떠. 아우, 쉣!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세. 이 캐릭터 너무 사기야. 아, 다시 뜨자. 아, 나 다시 뜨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진짜 안 봐준다. 여태까지는 장난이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밀어내기? 무적? 밀어내기? 응, 이겼어? <laughs> 이거거든. 봤지? 내가 너한테 두 번 졌지만 이거라는 걸 보여줬잖아. 아, 뭐 다른 사람 뭐 도, 도전하고 싶은 사람 없어 이제? 너는 너무 세다, 개자식아 그냥. 난 잘할 수 있는데. 오케이, 이 게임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좋아. 아, 나 배 아파. 좀만 기다려줘.